할렐루야. 칠월 이십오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십 장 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앗수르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앗수르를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니 앗수르 왕이 가지고 있었던 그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 그리고 높은 눈의 자랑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곧이어 십삼 절에 모든 것을 자신 스스로 행했다고 믿는 그 교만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힘과 능으로 된 것이다라고 믿는 그 교만함, 그들의 마음과 삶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던 이러한 교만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 사람들은 나의 힘으로 나의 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것이 나의 힘이 아닌, 나의 능이 아닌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임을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습니까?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그러한 사람들의 삶을 높이 들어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우리의 연약함과 무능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해서 나의 삶이 인도함 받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 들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힘이 아닌, 나의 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손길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또한 나의 삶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삶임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